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그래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들에게 하늘나라의 신령한 복과 이 땅에 넘치는 복으로 허락해 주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답게 사랑에 빚진 자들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것을 나누며 주의 왕국 확장하는 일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부영기업에서 이 큰 뜻을 먼저 선보이셨죠. 이 물질을 받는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갚는 거예요. 부영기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선한 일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 은혜를 받은 우리 안창의 목사님, 안창의 목사님도 이렇게 선한 마음으로 사랑의 씨를 뿌리시고, 우리는 안 목사님께 물질로 갚을 것은 없어도 안 목사님을 위하여, 사모님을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될 때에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 자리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고, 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피부로, 우리의 삶으로 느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하신 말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함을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 인도하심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신 추수의 원칙을 가슴에 안고 인생길을 걷기로 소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예상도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36년 10개월을 목회하고 은퇴한 지 10년이 된 가운데서도 언제나 빚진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교계에서 그리고 이 사회단체에 언론기관이나 또 선교사님들이나 여러분들에게 뭔가 정말 협력을 하고 위로하고 정말 도움을 줄 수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언제나 아쉬움 속에 있었습니다. 2023년을 마무리하려고 한 때에 저희 동기동창인 이중근 회장께서 1억 원을 보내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광석 한인회장까지 오셔서 축사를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교회협의회와 목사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안창의 목사님 70년 초에 네 분을 미국에 보내시고 여러 자녀 손들을 얻게 하시고 목회를 잘하고 10년이 넘는 전에 은퇴하게 하시고 오늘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 목사님은 심기를 원하고 나누기를 원하고 특별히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을 향해서 손을 내미는 아름다운 모습을 늘 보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우리가 평생 듣기 어려운 특별한 설교를 안 목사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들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안 목사님 뉴욕 목회 37년 동안 얼마나 주옥 같은 설교를 이 강단에서 많이 하셨겠습니까마는 보통 목회자의 설교를 듣다가 감동이 되면 성도들이 아멘 하죠. 그런데 보통 교인들만 하고 교회 안에서만 울려 퍼집니다. 그런데 이 설교는 교회 밖에 있는 일반인들이 함께 아멘 하는 그런 특별한 설교입니다. 홈런을 치신 것입니다.